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치가 어렵다고 느껴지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사실 정치가 우리의 삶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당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오늘은 정당이 하는 일과 그 역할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알아보겠습니다.
그럴듯한.
먼저 정당이 무엇인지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정당은 같은 정치적 이념과 목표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 정치 권력을 획득하고 정책을 실현하려는 조직입니다. 쉽게 말해 정치 클럽 같은 거예요. 우리가 선거에서 투표할 때 정당 이름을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만큼 정당은 선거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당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할까요? 몇 가지 핵심 역할을 정리해 볼게요. 정당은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을 개발하고 법안을 제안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정당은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하고 또 다른 정당은 복지를 강화하겠다고 하죠. 이렇게 각 정당은 자신들만의 공약을 내세우고 국민들의 선택을 받습니다. 선거가 다가오면 정당은 누구를 후보로 내보낼지 결정합니다. 이 과정을 공천이라고 하죠. 예를 들어 대선, 총선, 지방선거에서 어떤 후보를 내세울지 정당이 결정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같은 중요한 자리는 거의 정당 소속 후보들이 차지하죠. 선거에서 승리한 정당은 정부를 운영하게 됩니다. 만약 어당이 대통령 선거에서 이기면 어당이 정부를 구성하고 주요 정책을 이끌게 되죠. 반대로 야당이 된 정당은 정부를 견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국회에서 반대 의견을 내거나 새로운 정책을 제안하는 거죠. 국민과 정부를 연결하는 것도 정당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예를 들어 국민들이 어떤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요구할 때 정당은 그 의견을 모아 정책으로 만들거나 법안으로 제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관심 있는 정당이 어떤 정책을 추진하는지 잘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정당은 자신들의 정치적 이념과 가치를 국민들에게 알리는 역할도 합니다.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를 통해 정치 관련 정보를 공유하고 정치 교육을 하기도 하죠. 특히 선거철이 되면 정당마다 홍보 영상, 티비 토론 등을 통해 국민들에게 자신들의 생각을 적극적으로 알립니다. 정당은 나라마다 운영 방식이 조금씩 다른데요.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한 나라에 하나의 정당만 존재하는 경우예요. 대표적인 나라로는 중국이 있죠. 다른 정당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경쟁이 없습니다. 두 개의 주요 정당이 경쟁하는 방식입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이 여기에 해당해요. 민주당과 공화당이 번갈아가며 정권을 잡죠. 여러 개의 정당이 존재하며 연합하여 정부를 구성하는 방식입니다.
우리나라나 독일이 대표적이죠. 다양한 정당이 존재하기 때문에 연립정부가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정당이 하는 일과 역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정치가 멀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우리가 어떤 정당을 지지하고 투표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앞으로 선거가 있을 때 각 정당이 어떤 정책을 추진하는지 꼼꼼히 살펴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쉽고 재미있는 정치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